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사십 일 릴레이 금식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바쁘기도 하고 때로는 고달프기도 한 그러한 매일매일의 일상이지만 그래도 하루 한 번쯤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주님을 생각하는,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삶이 너무 힘들다고만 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고난의 의미를 묵상하고 소망을 든든히 붙잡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님들은 매일매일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매일매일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삶이 축복의 삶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오늘도 이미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 있지요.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고 찬송 드리고 말씀 듣습니다. 또 기도하고 예물 드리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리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이미 우리에게는 축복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이 축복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을 읽진 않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한 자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이 말씀대로 하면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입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말씀이지요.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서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가지도 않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허물과 죄를 벗어버리고 다시 살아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공중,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을 물리치고 떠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됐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서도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하는 것을 잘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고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 이것이 우리의 본래 모습입니다. 이 말씀과 같이 우리는 이런 모습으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 모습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이죠. 인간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예, 저의 허물로 죽었기 때문입니다. 제 허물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아무 능력도 없는 자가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제 허물로 죽어 있으면 사실은 소망이 없는 자인데, 그런데 우리는 이 죄 허물과 죽었던 자리에서 하나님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제 허물로 죽은 자의 모습으로는 하나님께 나가는 삶을 살 수가 전혀 없는 자였는데, 사실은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이런 모습이 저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가는데 나갈 수 없는 이런 모습이란다면 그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와 성도님들은 이 저주 아래에서 해방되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축복 가운데 사는 사람들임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은혜는 예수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은 은혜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예, 이 말씀도 우리가 사실은 죄 허물로 죽은 사람인데 이 죄 허물로 죽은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났는가? 하나님께서 사랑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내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내가 힘이 있어서 죄의 허물로부터 벗어나가지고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벗어날 수 없는 존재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죄의 허물로 죽었던 자리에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것으로부터 해방시켜서 우리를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서도 말씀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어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됐다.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겁니다. 칭의, 의롭다함을 얻었어요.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자가 되었다, 그 말씀인 거죠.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사탄의 종, 죄의 종이 되어 허물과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아무런 능력이 없었어요. 사탄의 종으로 산 우리가 어떻게 죄에서 벗어날 수 있었겠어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고 허물과 죄에서 벗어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본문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의 터 위에 세우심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입은 사람들은 외인이 아닙니다. 나그네도 아니고 이제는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이 모습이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당당히 나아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음이 축복이라는 것을 확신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무엇을 많이 받아서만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다는 게 축복인 거죠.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예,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휘장이 열려졌다는 겁니다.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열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제는 하나님께 내가 직접 나갈 수 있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음이 축복임을 확신하고 언제나 주님께로 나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아버지께 나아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 십삼 절로 십육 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했어요. 이 말씀은 사실 유대인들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이 있었는데 주님께서 그것을 헐어버리셨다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이제 막힌 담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하나가 된 겁니다. 그 하나 된 모습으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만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이 화평하게 만든 다음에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만드신 분, 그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사는 겁니다. 본문 십육 절 하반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소멸해버리셨다. 원수된 것을 없애버렸다. 그리고 주님께서 평안을 전해주셨다는 겁니다. 먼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해주시고 가까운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둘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갈 수 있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이 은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인데, 하나님과 화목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고자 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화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본래 본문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별과 차별이 없이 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단지 그런 말씀을 해석하고 끝날 말씀은 아니에요. 사실 유대인들은 하나님 율법을 안다고 말하, 말하였고 그들은 하나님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이 죄인이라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성경은 유대인들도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을 알고 있지만 율법으로는 자신의 죄를 알 뿐입니다. 진정으로 율법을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자신이 죄인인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도 자신을 구원하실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해야 구원받는 겁니다. 율법이 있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다 지켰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하는 것도 사실은 거짓말이에요. 지킬 수가 없어요. 율법으로는 자신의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신이 죄인인 걸 깨달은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일 뿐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냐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 막힌 담을 예수님께서 자신 육체로 십자가의 보혈로 헐어버리셨어요. 이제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구별과 차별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자유인과 종의 차별이 없지요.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차별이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차별이 없습니다. 사회의 지위와 계층 간의 구별과 차별이 없습니다. 이제는 동서남북 간의 지역적 구별과 차별이 없습니다. 없어야 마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중간에 막힌 담은 다 헐어져 버렸고 원수된 것은 십자가로 다 소멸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이 말씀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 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께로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서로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서로 평안을 누리고 화평을 누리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영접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면 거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신뢰와 화평과 평안이 있고 기쁨과 감사가 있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더 중요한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 된 모습.
우리가 외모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믿음을 가진 면에서는 하나 되어야 돼요. 예수님의 보혈 안에서는 하나가 되어 있어야 되죠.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갖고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순종하는 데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왕독교의 모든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삶이 축복의 삶입니다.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있다는 이 사실이 축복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드리고 있다는 이 사실이 축복이에요. 지금 찬송 부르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내가 마음으로 기도하고 주를 바라보고 있는 이 모습이 축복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 축복의 삶을 사는 것을 항상 감사하고 또 이 삶이 축복의 삶을 확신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막힌 담을 헐어버리신 주님 앞에서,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여 버리신 주님 앞에서 겸손과 온유한 마음으로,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는 더욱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됨이 저와 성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 왕독교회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디를 가든지 화평과 평안을 전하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서 하나님께 잘하다 칭찬 듣는 저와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목사로서 이 세대, 이 지금 우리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라를 걱정하는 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걱정하기 때문에 촛불을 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태극기를 들기도 합니다. 전에는 촛불 든 사람이 상당히 많았는데 점점 태극기를 든 사람도 많아져서 이제는 이 모습이 서로 대치하는 모습이 되고 안타깝습니다. 어느 교회는 촛불 들라고 목사님이 강단에서 말씀하시고 어떤 교회는 태극기 들라고.
그래서 어제는 어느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연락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러 나갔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어떤 목사님은 아예 그 촛불 집회에 나가서 거기에서 어, 인증샷을 찍어가지고 성도들에게 보내고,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지금 이 시대에 촛불 들고 나가는 것이 정의를 외치는 자의 모습인가? 태극기를 든 사람이 정말 옳은 사람인가? 이제는 가치관도 다 무너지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도 생겨버렸고, 이제는 상대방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위협합니다. 몽둥이 들고 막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뭐 가만 안 놔두겠다고 실제로 어, 행동을 옮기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그런데 이런 국론이 분열되어 있는 현장에 교회가 십자가를 들고 나갔다는 사실이 전 놀랍습니다. 어제 태극기 집회에 보니까 깃발이 뭐 십자가 깃발도 있더라고요. 그리스도인이 이 시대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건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무엇이 정의인가? 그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떤 것이 정의인가? 이래서 우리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생각하는 그 편에 서기 위해서 촛불 든 사람도 있는 거고, 그것이 정의가 아니다. 진짜 정의는 태극기를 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교회는 태극기를 들고 어떤 교회는 촛불을 들고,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정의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옳은 것입니까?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는 것은 옳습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왕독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는 촛불 든 분들이 대부분인 것을 압니다. 저도 그것이 옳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옳다. 또 여러분 중에 태극기 든 분도, 들고 싶은 분도 혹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한편으로는 그것도 옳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어떠해야 되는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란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의견은 달라도 하나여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있어야 되죠. 그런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있는 하나님 백성이 오늘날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다면 무슨 명령하실까요? 우리에게 뭘 들고 나가라고 명령하실까요? 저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촛불 이제 그만둘 때가 되었어요. 이제 태극기 그만둘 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다면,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란다면 이 나라, 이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정말 우리가 믿는다면 그분께 맡기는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기도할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서 기도할 때인 거지요. 지금 주님, 이 나라의 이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여 오신 그 주님이 인도해 주실 줄 믿는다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 정의를 세울 수 있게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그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그것이 정의라고 믿어주는 것. 그리고 더 걱정스러운 것은, 저는 더 걱정스러운 것은 재판 이후입니다. 여러분 걱정되지 않습니까? 어떤 결정이 난다 해도 이 나라가 조용해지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끄러운 현장에 나가서 태극기를 들어야 되고 촛불을 들어야 될 때입니까, 지금이? 우리는 기도할 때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목사님, 기도만 하면 다 됩니까? 기도만 하면 다 됩니까? 정말 기도를 제대로 했으면 잘 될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를 제대로 해본 적이 있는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되는 것이죠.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는 것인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이후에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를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촛불이 이 나라를 변화시키겠습니까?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촛불이 인간을 죄 허물에서 벗어나게 만들 수 있습니까? 태극기가 이 나라의 이민족을 허물과 죄로부터 벗어나게 만들 수 있습니까? 예수님 외에는 죄 허물로부터 벗어나게 할 수 있는 인간이 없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나라가 바로 서겠습니까? 누가 대통령이 되면 이 나라가 정말 아무 걱정이 없는 나라가 되겠습니까? 누가 대통령이 돼도 똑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는데, 하나 된 모습으로 나가야 되겠는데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께 고백해야 되겠어요. 남과 북으로 나눠진 것도 아픔이지 않습니까? 나눠져 있는 것이 얼마나 아픔입니까? 정치인들로 인해서 동과 서가 나눠졌습니다. 전라도와 경상도가 나눠졌다는 우리가 다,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이제는, 이제는 촛불과 태극기로 나눠져 버렸어요. 이 나라가 얼마나 더 나눠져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가 하나 되어야 된다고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십자가 안에, 앞에서는 우리가 모두가 하나 되어야 된다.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우리가 지금 이 고난을 생각하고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사십 일 금식하는 이 기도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으로 살고 빛을 발해서 이 나라의 이민족을 변화시킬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정치하는 사람이 이 나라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우리가 빛을 발할 때 이 나라가 변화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 때 세상이 변화되는 것이지 누가 대통령이 된다고 바뀌실 것이 아니에요. 기도하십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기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 사십 일을 잘 지내시기를, 사십 일 릴레이 금식 기도 기간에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분열이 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분열이 있고 아픔이 있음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으로 나눠진 이 아픔을 치유하여 주시고, 동과 서로 나눠진 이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촛불과 태극기로 나눠진 이 아픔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 되어 치유하는 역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 시대의 역사도 주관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아픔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며 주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반복하던 자리에서 서로 껴안을 수 있는 그날이 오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으로 이 나라를 변화시킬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